の行動を咎めることが何を意味するかわかるはずだ。
네, 신작이요.
咎めるなどとんでもない。ただベルガー殿を介さずに動く理由は何かと気になっただけだ。
もともと私には許可など必要ないはずだ。単刀直入に問おう。アドル・クリスティンはどこだ？
なるほど、彼を探しているのか。だが赤毛の彼なら脱獄後は行方不明だと伝えたはずだ。我々の手落ちもあったゆえに申し訳なく思っている。
독이 있어요.
なるほど。わかった。今日のところはこれで引き上げるとしよう。もし彼の手がかりがあったら、私に連絡をいただきたい。不本意な任務だが、手を抜くわけにはいかない。
ああ、約束しよう。
어우, 신장은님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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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Reaction warning, reaction warning, reaction warning. Please, please, please. Volume down, volume down, volume down. Please, please, please. Volume down, volume down, volume down, volume down, volume down, volume down. 저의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순찰 시간이 다가온다. 일단 독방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아돌은 왔던 길을 되돌아 자신의 독방으로 돌아갔다. 푸른 매의 광기 끝. 어스름의 조각을 팔십육 개 획득했다. 빰빠밤 빰빰 빰빰빰빰.
범인이 괴인? 빰빰 빰빰 빰빰. 라인돌? 딴딴 딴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 네, 안 돼요. 도기가 플레이어블로 나왔던 게 이스 세븐인데 피에스피로 나왔던, 네. 왜 그래? 이번에 도기는 열심히 아돌 그것만 합니다. 서포트만 합니다. 큰 도움이 되겠네요.
ああ。
아무튼 도기는 아돌을 위해서 또 이제 혼자서 열심히 주점에서 헬스하는 거지 이제. 어, 근육 근손실을 막기 위해서. 자, 제사 부 인형이 찾는 것. 새 게시판에 새 퀘스트가 추가되었다. 원래 도기 처음 나왔을 때는 헬창 아니었잖아. 근육맨 아니었잖아. 꾸준히 여행하면서 헬스를 해가지고 이 지경에 이르, 아니, 이 수준에 이르는 거죠. 지경이래. 어.
うん。
뭘 봤어? 안 봤어.
ええ。
물론 돕겠습니다. 이 그런 어린아이까지 감옥에? 쉽지 않겠네요.
それは。
감옥 내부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클리샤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죄수의 구출을 개시했다. 아, 도른상. 님 도르신.
はい。何でも申し付けてくださいね。任せてください。腕の見せ所ですね。任せてください。腕の見せ所ですね。もういつでもお待ちしてます。
으, 인왕, 이거, 인왕 투는 솔직히 진짜 밸런스 조절, 조절해야 돼. 너무, 너무, 너무 파- 그걸 거지같이 만들어놨어요. 너무 불합리했, 그 타격 판정 자체가 너무 부자, 불합리해. 바란 선생님? 심부름 담당. 가면을 쓴 채로 돌아다니는 거야?
大丈夫か？
네, 일단 풀스팟만 있습니다.
어, 근데 팔 편이 그래도 나름 역대급인 평가였는데. 스토리라든가. 아, 길 헤매는 게 싫으시면 이번 작품도 비슷하실 텐데. <laughs> 실루엣의 심부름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원래 그게 액션 알피지의 뭐 그거잖아요. 스타일이 그거잖아요. 액션 알피지의 재미랄까. 그게 왜요? 상당히 흥미롭네요. 낙서도 보고 해야 돼.
では、ほう。こちらは。
흑서신.
いいか？では。
はい。どうしましょうか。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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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かしこまりました。
ワクワクするな。
かしこまりました。
와쿠와쿠스르나.
こんないいもの、いいんですか？頼まれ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かしこまりました。
うん、ぴったりだ。
他にも買ってきま、またいつで、アドルさん、お使いですね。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頼まれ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もうまたいつでも言ってください。
그래도 요즘 게임은 진짜 그래도 전체적으로 많이 그거해진 편이죠. 옛날에 비하면. 하... 여기 최신부에 뭐 있, 있다 그랬는데 이거, 이거 그거 하는 거였나?
標的です。
아, 도른상! 양발! 그래서 보스는 토벌했잖아.
そういえば、あの闇取引人さんに会ってみるんですよね。うまくいけばいいんですけど。ゲットです。
そなたたちか。
확실히 내버려둘 수 없네. 토벌 의뢰에 관해 보고한다.
聞かせても。ほう、これを役。
우자의 장갑.
<laughs> うまくいきました。
히히히, 우마쿠 이키마시타.
<laughs> やりました。